국민들은 참을 만큼 참았다. 추경호 구속영장 기각과 김건희 징역 15년, 벌금 20만 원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림 아닐런지요. 과거 우리는 지켜봤습니다. 윤석열 구속영장 기각과 내란 주요 동조인물 한덕수의 징역 15년 구형. 마치 짜고치는 고스톱처럼 조희대 사법부가 그들의 뒤를 봐주고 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그들은 계엄이란 무시무시한 일로 국민들을 사지에 몰아넣으려고 했고 현재 내란 재판으로 구속 불구속 수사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왜 아직도 화가 나고 울분이 찰까요?
저는 제가 직접 확인은 안 했습니다만 속기록 같은 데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취지는 계엄이라는 것은 정말 해서는 안 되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하는 거를 강조를 한 것이지, 어떤 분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것이 마치 그 계엄이 없다는 얘기를 하면서 국회에 대해서 뭔가 그런 거를 가하려고 하는 그런 뜻을 미리 알고 얘기하지 않았냐. 제가 어디선가 그렇게 읽은 것 같은데 저는 전혀 그런 건 아닙니다. 저는 어쨌든 비상계엄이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지난 40몇 년 동안 없었고 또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그 발전 정도나 이런 걸로 봐서 또 우리 국민들의 그 비상계엄에 대한 여러 가지 트라우마 또 뭐 인권 문제 이런 것들로 봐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직도 국민이 희롱당하고 있다는 그 사실 때문이 아닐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계엄이 일어난 지 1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무도 죗값을 치르거나 반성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아까 물었잖아요.
예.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여인형이 이게 아니 방첩사령관이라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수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아니 이거 도대체 통신사 위치 추적 영장 없이 해달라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게 도대체 뭘 아는 놈인가 이래갖고 무슨 체포라는 업무를 하겠나라고 지금 생각을 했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그거를 이제 대통령이 지시했다고 이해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대통령도 뭐 다 아시잖아. 검사 생활 오래 한 거. 근데 그게 일수는 그런 생각은 들 수가 있어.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야 이게 대통령이 지시해서 이런 위치 추적 같은 거를 하게끔 한다는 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어색하고 좀 이상하지 않았냐는 걸 묻는 거예요, 그냥.
예.
어?
답할까요?
네?
예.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
네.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요지인데, 그거는 이제 우리 증인의 요지고, 근데 우리가 이제 공통적인 측면에서 이제 얘기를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인형 방첩사령관도 증인한테 이런 실시간 위치 추적 부탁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거 좀 이상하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아니, 그게 요지입니다. 예. 네. 예. 피고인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
아니, 지금
윤석열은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거나 본인만 살기 급급해 공판에 나와 재판의 본질과는 먼 이야기들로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CCTV를 보고 거기에 서류가 그렇게 있는데 이것이 어떤 것입니까? 라고 하면서 김용호 장관의 서류도 보여주시고 또 그 몇 사람이 이거를 다 봤다면 결국 당신도 이게 뭐 포고령이라고 봐야 되지 않냐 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거기에 좀 추측에 기초를 둬가지고 하고 우리 기억에 기초를 둬서 못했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상민 장관의 케이스가 그거하고 같은 것인지는 저는 좀 판단을 못하겠습니다. 네. 위증을 했습니다.
한덕수는 증거가 공판에 버젓이 드러났는데도 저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라는 말만 일관되게 반복하고 있고 구형 직전에서야 헌법재판소에서 위증을 했다고 발언했습니다. 어쩌면 이번 추경호 구속영장 기각은 예견되었고 국민들 모두 불구속할 것 같다는 예감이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은 한 번도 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한덕수, 추경호에 이어 김건희 공판의 날, 저는 어딘가 조금은 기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도 과연 김건희 구형을 허투루 할까 싶은 마음이었는데요. 이번 김건희 공판을 보고 울분이 터지더군요. 징역 15년, 벌금 20억 구형이라뇨. 이 정도면 돈 있는 사람들에게 계엄을 독려하는 게 아닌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계엄이잖아요? 국민들에게 총구를 겨누고 나라를 독식하려고 했던 내란 주범들입니다. 그런데 마치 짜고 치고 국민을 희롱하는 듯한 이 상황은 납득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대통령 앞에선 비굴하게 웃지만 그들의 뒤에 버티고 있는 조희대가 있기에 조희대 사법부가 존재한다면 이 상황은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법 카르텔을 끊어내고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로 조속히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죄 지은 만큼 죄값 치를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